입맞춤 사춘기 이. 김행숙. 선일여자고등학교 이 층 복도 같은 복도입니다. 그런 복도라면 나는 복도 위의 복도와 복도 아래의 복도를 미끄러질 수 있습니다. 우리들은 대걸레를 밀며 달려갔다 달려왔지요. 그런 복도라면 어느 쪽도 이쪽이어서 우리들은 계단을 함부로 오르내렸지요. 여자애가 화장실에서 치맛단을 접고 나올 때는 말입니다. 무릎이 보일 듯 말 듯 했지만요. 이쪽과 이쪽 사이에서 못할 말이 뭐 있겠습니까? 우리는 생각보다 참 욕도 잘했고 참 쉽게 웃기도 잘했습니다. 창문에 붙어서 우리는 창문만 닦았고, 그런 복도라면 우리는 복도 위의 복도와 복도 아래의 복도에서 창문만 닦겠지만 정말 뭐가 더 잘 보였겠습니까? 어쩌면 선일여자고등학교 이 층 복도 같은 복도입니다. 박준 문학집배원이 전달합니다. 김행숙, 입맞춤 사춘기 이를 배달하며. 작품에 등장하는 선일여자고등학교 이 층 복도. 저는 이 복도를 걸어본 적도 또한 본 적이 없습니다. 하지만 선일여자고등학교 이 층 복도 같은 복도가 어떤 복도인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별 생각 없이 달려갔다 다시 달려올 수 있는 곳이라면 이쪽을 저쪽이라 부르고 저쪽을 또 이쪽이라 부를 수 있다면, 웃음과 욕과 맹목이 한데 뒤섞이는 시간이라면, 이 시간이 깃드는 장소라면, 이들은 모두 선일여자고등학교 이 층 복도를 닮았을 것입니다. 이 작품이 수록된 김행숙 시인의 시집 사춘기의 뒷표지에는 이런 문장이 등장합니다. 무조건 달리고 또 달릴 거야. 다만 멀어지기 위해. 내가 사라지는 곳으로부터 더 멀리에서 나타나고 싶었다. 길을 잃어버리고 싶었다.
내가 사라지는 곳으로부터 나는 더 멀리에서 나타나고 싶다. 주어지지 않은 역사이므로 내가 아는 건 아무것도 없다. 다만 내가 알았던 것에 기댈 수 없을 뿐이다. 그리고 다만 나의 무지의 힘으로 으 달릴 뿐이다. 읽으며 읽으며 무지가 가지고 있는 굳센 힘을 생각합니다. 번복과 고침으로 자유롭게 나아가는, 이쪽이 저쪽이 되고 저쪽이 이쪽이 되는 일처럼 확실하거나 확언할 순 없지만 스스로만큼은 확신할 수 있는 것. 시인 박준. 저는 성우 시진이었습니다.